안녕하세요. 조은제, 최상혁, 최진혁으로 구성된 구조입니다. 저희 구조는 정치와 법 과목을 선택했고요. 5단원인 사회생활과 법 부분의 형사 절차와 인권보장이라는 소단원을 배경으로 수업을 설계했습니다. 저희는 각각 시민성 전달 모형, 반성적 탐구 모형, 사회 비판 모형을 선택했으며 시민성 전달 모형으로 수업을 설계한 제가 먼저 수업 설계서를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 조는 교육청 자료를 많이 찾아봤는데요. 이번 설계서에서는 강원도 교육청에서 제공하는 수업 설계서를 참고해서 제작했습니다. 또한 정치와 법 교과서를 활용해 수업을 설계하였으며 교과서 속의 내용을 직접 적용시켜서 수업을 구성했습니다. 우선 학습 목표를 보시면 크게 두 가지를 명시해 두었습니다. 첫 번째 항목은 형사 절차의 흐름이라는 수업의 표면적 목표를 제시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전통의 계승 그리고 애국심 육성이라는 시민성 전달 모형의 특징이 부각될 수 있는 목표를 제시해 보았습니다. 사실 두 번의 피드백에서 모두 수업 목표를 지적받았는데요. 1차 피드백 때에는 두 목표 가운데 첫 항목만 제시한 상태였는데 시민성 전달 모형만의 특징이 잘 나타나지 않는 것 같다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에게 형사 절차의 흐름과 연결시켜 체제 유지를 위한 규칙 준수의 필요성을 강조한 두 번째 항목을 추가시키게 됐습니다. 하지만 두 번째 피드백에서 표현이 조금 강하다는 평가를 받게 되어서 최종적으로 지금의 체제 유지를 위한 규칙 준수의 의의를 이해할 수 있다라는 목표를 제시하게 됐습니다. 아래로 내려가 보면 도입, 전개, 정리 세 부분으로 나누어서 정리했고 크게 네 가지 활동을 구성해 보았습니다. 도입 부분에서는 지난 단원의 내용을 되짚어보는 시간을 마련했고요. 또한 교과서 속의 생활 속 이야기라는 자료를 활용하여서 노르웨이 교도소의 사례를 소개하여 본격적으로 수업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학생들이 수업에 집중할 수 있는 활동을 마련했습니다. 그 이후에는 단원 목표를 제시하며 본격적으로 수업을 시작하게 됩니다. 전개 부분부터는 교과서 속의 내용을 활용하여서 총 4가지 활동을 구성했습니다. 실제 교과서에 동봉된 영상 자료나 강의 자료를 활용하여서 이해 측면에서 학생들에게 도움을 주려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리 부분에서는 수업의 내용을 정리하며 다음 차시 수업을 예고하도록 계획했습니다. 아래를 보시면 수업 전 고려사항 역시 구성을 해보았는데요. 단원 특징을 형사 절차에 대한 단원인 만큼 실제로 범죄가 발생하였을 때에도 법에 규정된 절차에 따라 판단하고 처벌한다는 점을 생각해 볼 수 있도록 학생들을 지도한다. 또한 집행유예, 선고유예, 가석방 등을 범죄자의 사회복귀를 위한 자발적 노력을 촉진하는 제도로서 이해하도록 안내한다 라고 작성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은 수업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항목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학습 능력이 중하 수준인 자연계 학생들을 학습 대상자로 설정해 보았고 학생들의 특성을 수업 구성에 적용시켜 수업의 난이도를 조정하였습니다. 마찬가지로 평가 관점과 사전 준비 사항을 고려하여서 수업을 구성했고요. 앞서 소개한 것처럼 노르웨이 교도소 사례를 동기유발 전략으로 삼았으며 발표 스티커라는 개념을 제가 구성한 수업에 도입시켜서 발표 유도 전략으로 정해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준비한 부분은 이때까지 소개한 제가 구상한 수업의 내용을 적용시켜서 실제로 수업 내용을 한번 작성해 보았는데요. 각 활동별로 유의할 점들을 우측에 명시했고요. 앞서 소개한 수업 내용 분석 부분에서는 나타내지 못했던 부분들을 더 자세하게 표현했습니다. 학생들에게 질문을 던지며 상황을 적용을 하고 시민성 전달 모형인 만큼 형사 절차 단원의 내용을 공부하는 과정 속에서 모형의 특징을 전달시킬 수 있는 부분을 활동별로 추가해 보았습니다. 제가 구성한 수업의 특징이 있다면 수업 전체를 관통하는 주제를 소년범죄 그리고 교칙 등에 맞춰 구성했기 때문에 학생들이 조금 더 수업에 적극적으로 임할 수 있는 효과를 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시민성 전달 모형으로 설계한 수업을 발표했습니다. 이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일반사회교육학과 조은제입니다. 수업 설계에 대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앞서 소개되었듯 정치와 법 과목 중 사회생활과 법 단원에서 소주제인 형사 절차와 인권보장이라는 주제를 선택하였고, 이 주제를 반성적 사고 모형에 입각하여 수업을 설계하였습니다. 설계한 수업에서는 교사는 안내자이자 촉진자의 역할이 드러나게 설계하였고, 뱅크스의 의사결정 수업 모형에 따라 토론 절차를 설계하였습니다. 저는 이 수업을 통하여 실생활에서 학생들이 접할 수 있는 이슈에 대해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할 수 있도록 목표를 잡았습니다. 이 단원 활동에서의 특징은 특별법인 소년법에 대하여 사실과 가치를 구별하여 합리적인 대안을 찾을 수 있도록 학생들에게 교사가 안내자로서 지도를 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럼 학습 목표부터 설명하겠습니다. 학습 목표에는 교과적으로 다루어야 할 교과적 내용과 제가 이 수업을 통하여 학생들에게 전달하고 싶은 앞서 말한 목표를 담았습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학습 목표는 형사 절차의 흐름을 이해할 수 있다, 실생활에서 마주할 수 있는 이슈에 대하여 합리적으로 대안을 모색할 수 있다, 성인 범죄와 구별된 소년 범죄에 대하여 생각하여 보고 사회가 그것을 구별한 이유에 대하여 가치를 판단할 수 있다입니다. 실생활의 이슈, 합리적인 대안, 가치 판단이라는 키워드를 사용하여 반성적 사고 모형이 목표에서 드러날 수 있도록 설계하였습니다. 학습 활동의 과정입니다. 도입 부분에서는 전시에 수업하였던 것을 환기시키기 위하여 형사 절차의 흐름을 학생들에게 다시 한번 짚어주었습니다. 여기에서도 교사가 답을 말하는 것이 아닌 학생들이 복습을 할 수 있도록 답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이 수업의 활동의 시작이자 핵심인 소년 범죄 중 학생들이 익숙할 수 있는 부산 여중생 폭행 사건에 관한 뉴스를 시청하게 하고 학생들이 여기에 스스로 이슈에 관한 문제를 제기할 수 있도록 이끌고 있습니다. 다음은 뱅크스의 의사결정 모형 중 두 번째인 사실과 가치 분리의 단계입니다.
문제 제기에서 나왔던 촉법소년법의 연령을 낮춰야 할지 그대로 유지해야 할지에 관하여 의견을 나누고 자신들이 주장하는 의견에 따라 사실과 가치를 분리할 수 있도록 가치와 원칙이 무엇인지 생각하여 봅시다. 사실에 해당하는 내용은 무엇인가요? 가치에 해당하는 내용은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을 통하여 교사가 흐름을 돕고 있는 모습을 시나리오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과정인 사실에 관한 사회탐구와 가치탐구, 즉 가치 명료화의 단계로 객관적인 근거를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로 찾아보고 가치에 대해서는 어떠한 가치를 먼저 중시할지 생각해 볼까요? 라는 질문으로 학생들에게 수치 검색과 생각을 요하는 수업 과정을 나타내었습니다. 이러한 과정들을 통하여 의사결정 모형 중 대안 모색과 결과 예측의 단계로 진입하여 학생들의 참여를 이끌고 있습니다. 그것은 시나리오에서 대안은 어떤 것들이 있을지 생각하여 봅시다. 발표한 대안들이 실행된다면 어떠한 이점이 있고 어떠한 문제점이 생길 수 있는지, 어떠한 것을 얻을 수 있고 어떠한 것을 포기해야 하는지 말해볼까요? 라는 질문을 통하여 시나리오에서 확인할 수 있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합리적인 의사결정은 뱅크스의 의사결정 모형의 마지막 단계로 여러 조건을 생각하였을 때 어떠한 선택이 합리적 선택일지 교사가 묻고 있는 모습을 이 부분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교사가 이 수업을 통하여 학생들이 무엇을 배우고 느끼면 좋을지, 어떠한 부분을 더 생각하였으면 좋겠는지의 말들을 남기며 수업을 종료합니다. 여기까지 반성적 사고 모형에 입각한 수업 설계를 발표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9조 사회비판 모형에 대해서 발표하게 될 최상혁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일단 사회비판 모형에서 중요한 게 무엇인가에 대해서 먼저 생각을 해봤는데요. 이제 세 가지로 나타낼 수 있었습니다. 이제 불평등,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이제 학생 중심의 수업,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불평등에 대한 학생들의 해결 방안에 초점을 잡고 이 수업 계획서에 녹여낼 수 있었습니다. 네, 첫 번째는 학습 목표인데요. 저희는 이제 정치와 법 안에 있는 형사 절차와 인권 보장의 단원에 대해서 이제 주제로 잡았습니다. 그리고 학습 목표 첫 번째는 형사 절차에서의 인권 보호 제도에 대해 이해하고 설명할 수 있다. 이제 기초적인 학습 계획서고요. 이제 두 번째로는 이제 사회 비판 모형을 녹여낸 형사 절차에서의 인권 보호 제도와 불평등을 파악하고 이제 해결 방안을 도출할 수 있다. 이를 통해 이제 사회 비판 모형을 나타낼 수 있었습니다.
네, 일단은 이제 도입을 통해서 이제 학생들의 동기를 유발하고 흥미를 익힙니다. 미란다의 원칙을 만들게 한 범죄자 영상을 틀어주며 학생들이 동기를 유발할 수 있게 하고, 그리고 이제 학습 목표를 학생들이 읽게 함으로써 학습 목표를 기억에 남게 이제 수업 계획서에 녹여냈습니다. 네, 전개로는 이제 활동 1, 이제 형사 절차 단계에서 인권보호 원칙에 대해서 설명해 주는 겁니다. 이 설명을 한 후 이제 미란다의 원칙에 대해서 알려주며 피의자에게도 적용되는 인권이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그리고 이제 영화 재심을 통해 이제 진술 강요 영상을 보여주며 이 피의자에게도 적용되는 인권보호 원칙이 무고한 사람에게 적용되지 않는다는 불평등 현상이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이제 이 학생들이 이 불평등 현상이라는 것을 인지를 하고 이제 학생들이 직접 참여해 법을 위반하고 평등하지 않은 형사 절차를 해결할 수 있는 해결 방안을 도출하도록 합니다. 이를 통해 이제 사회 비판 모형에서 중요한 이제 불평등 현상을 알려주고, 그다음에 학생들이 직접 활동을 함으로써 학생 중심의 수업, 그리고 또한 이제 학생들이 해결 방안을 도출하는 통해서 제가 아까 중요하다고 말했던 세 가지를 모두 만족할 수 있었습니다. 네, 두 번째로는 이제 활동 3을 위한 발판인데요. 저희는 이제 여기서 집중해야 될 게 인권보장제도에서 나오는 보석제도에 집중을 하여야 됩니다. 보석제도란 일정한 보증금 납부를 조건으로 이제 구속을 집행을 정지하고 구금을 해제하여 구속된 피고인을 석방하는 제도입니다. 이 보석제도의 불평등을 알아내기 위해 이제 활동 3을 전개를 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이제 학생들에게 보석제도가 과연 평등한가라는 질문을 던진 후 이제 보석제도는 불평등하다라는 결론을 내립니다. 과연 왜 불평등일까라는 학생에게 다시 질문을 던집니다. 이제 학생들이 직접 문제점을 나타낼 수 있게 하고, 이제 돈이 없는 사람은 보석금을 납부할 수 없다라는 문제점을 도출할 때까지 학생들이 진행할 수 있게 합니다. 그렇게 한 후 이제 학생들이 직접 참여를 해 불평등을 좀 더 심화적으로 탐색을 합니다. 이 불평등, 이제 보석제도에 대한 돈 있는 사람과 돈 없는 사람들의 차별이라고 나타낼 수 있겠죠. 이 불평등을 이제 학생들이 찾고 이제 보석제도에 대한 이제 해결 방안 또한 대체 법안을 도출할 수 있도록 학생들이 직접 참여를 합니다. 네, 이제 여기서도 이제 보석제도라는 불평등을 나타내고 이제 학생들이 중심으로 이제 수업을 진행한 후 이제 학생들의 해결 방안을 도출할 수 있도록 해서 아까 제가 말한 세 가지도 이제 활동 3에서 만족할 수 있었습니다.
네, 저는 이제 학습지를 만들었는데요. 이제 활동 1과 이제 활동 2, 활동 3에 대해서 이제 학생들이 직접 자신의 생각을 밝히고 또한 당연한 정보 습득까지 할 수 있도록 이제 학습지를 제작하였습니다. 네, 저는 이제 불평등과 이제 학생 중심 수업 그리고 불평등에 대한 학생의 해결 방안을 이제 기반으로 학습 계획서, 즉 수업 계획서를 완성을 하였습니다. 네, 여기까지 저의 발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